요, 시, 요 가운데, 가운데 들어갈 그림인데, 이 시장에서 이게 생산물이든 아니면 자원이든 그놈의 가격이 있을 것이고요. 그놈의 수량이 있겠죠. 양이. 그랬을 때 이, 이쪽 시장을 볼까요? 일단 편의상 이쪽 시장에 많이 나오니까 가계가 수요하지 않습니까? 생산물을. 그랬을 때 효용극대화를 추구하는 이 가계 구성원들이 과연 진짜 이와 같은 수요 패턴을 보여줄까? 이걸 소비자 이론에서 검증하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진짜 이렇게 나온다, 행동이 이렇게. 이걸 밝히는 거죠. 경제학은 과학입니다. 침대가 아니에요. 과학이야. 그래서 이걸 과학적으로 검증을 하는 거지 다. 그 다음에 기업은 이윤극대화를 추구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과연 이와 같은 행동이 나올까? 생산물을 공급하면서. 이걸 또 과학적으로 검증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은 생산물에 대해서 가격에 대해서는 서로 다른 반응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두 경제 주체가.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가격이 높을수록 좋아하고 있는 거잖아. 더 많이 공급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죠? 반대로 이 사람들은 어때요? 오히려 가격이 낮을수록 더 많이 살려고 하고 있단 말이야. 따라서 팽팽한 줄다리기가 이어지는 거지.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합리적인 사람들만 나온다 그랬죠. 나는 절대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고 있어요. 절대로. 그래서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다가 양자, 양자 간에 과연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합의. 그 합의가 이루어진 상태를 균형이다 이렇게 해요. 균형. 균형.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렇게 균형이 달성될 수가 있겠다는 거죠. 항상은 아니고 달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러면 균형이 달성된 상태는 양자 간의 합의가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합의된 가격이 있겠고요. 그 합의된 거래량이 있겠죠. 이거를 균형 가격이다. 이걸 균형 거래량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 수많은 상품들과 이 그 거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그 합의된 가격 하에서 지금 거래를 하고 계시고요. 그렇죠? 때에 따라서는 약간 비싸다고 느끼는 순간 어때요? 거래를 망설이시죠? 이거 사야 되나? 이렇게. 꼭 사야 되나? 재정학책 꼭 사야 되나 이거? 복사해서 보면 안 될까? 누가 또 보던 사람 없나? 하면서 뭐 이렇게 수많은 그, 그 책 사는 순간에 수많은 머리를 굴리셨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학교에서 우리 맨날 제, 제가 듣는 얘기, 제가 꼭 출판사 직원인 것 같아? 대학 교수가 아니고. 교수님 꼭 책 사야 돼요. 했더니 그건 네가 알아서 하거라. 꼭 A학점 받아야 되겠니? 그러면 나 이렇게 이렇게 묻거든요. 아니 욕, 욕심은 A학점 받고 싶고 책은 사고 싶지 않고 이거 무슨 심보예요? 굉장히 합리적인 심보죠? 팽팽한 줄다리기를 해야 돼. 그래서 그러면 그만큼 자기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책 안, 저는 책 안 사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냥